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위쌤입니다. 이번 장의 주제는 바로 구와 절인데요. 여러분들은 구구 절절이라는 표현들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이때 사용되는 표현이 바로 구와 절인데요. 일단은 문법 공부를 하다 보면은 명사구, 형용사구, 종속절, 주절 뭐 이런 다양한 구와 절에 대한 개념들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구와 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구와 절에 대해서 어떤 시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파악해야지 영어가 쉬워지는지를 설명드릴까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구라는 것은 영어로 phrase라고 해서 주어, 서술어 없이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하나의 품사 역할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 구에서는 대표적으로 명사구, 동사구, 형용사구, 부사구, 전치사구가 있습니다. 간단한 예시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명사구입니다. noun phrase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두 낱말이 모여서 문장에서 주어, 목적어, 보어 역할을, 즉 명사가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. Making spaghetti is difficult. 스파게티를 만드는 것은 어렵다. 직역을 하면은 스파게티를 만드는 것은 어려운 상태이다죠. 스파게티를 만드는 것. 이 두 단어 덩어리가 주어로 사용된 명사구입니다. 이때 이 making spaghetti에서 이 making이 또 동명사이기 때문에 이를 동명사구로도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. 이처럼 두 단어 이상이 되는 이 덩어리, 즉 세트를 어떤 시각으로 어떤 품사에 초점을 맞추냐에 따라 구의 종류가 분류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동사구입니다. 두 낱말이 모여 문장에서 동사, 즉 서술어의 역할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. 대표적으로 I have to do some errands. 나는 심부름을 해야 한다. 이 문장에서 이 have to do 두 단어 덩어리가 하나의 동사, 즉 서술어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를 동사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형용사구인데요. 두 낱말이 모여 문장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을 얘기하겠죠. 예를 들어 He's wearing my expensive sunglasses. 그는 나의 비싼 선글라스를 쓰고 있다. 여기서 my, 나의 라는 소유격과 그리고 expensive, 비싼 형용사 이 수식어가 이 두 단어가 하나의 덩어리로 sunglasses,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를 형용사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때 my expensive sunglasses 이 선글라스에 초점을 맞추면은 또 명사 전체가 덩어리가 될 수 있어 명사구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를 어느 초점에 맞추냐에 따라 구의 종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, 이렇게 보면은 형용사구, 이렇게 보면 명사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 부사구인데요. 두 낱말 이상이 모여 문장에서 부사 역할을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. I'm happy to see you. 나는 너를 보게 되어 기쁘다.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여기서 to see는 앞에 있는 형용사 happy를 부가적으로 왜 happy한지 설명해주는 부사로 사용된 부사구입니다. 이때 to see you 또한 to부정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를 to부정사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마지막으로는 전치사구입니다. Prepositional phrase라고 하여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전치사는 항상 뒤에 목적어를 갖는다고 했었죠. 그래서 전치사와 목적어를 포함한 이 두 낱말이 모인 것을 바로 전치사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나중에 전치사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대표적으로 전치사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해서 The lady in the room is my wife. 방 안에 있는 그 숙녀는 나의 아내이다. 우리말과 영어가 순서가 다르죠. 영어에서는 in the room이 뒤에서 the lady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, 우리말 같은 경우는 방 안에 있는 이라는 수식어가 뒤에 있는 그 숙녀를 꾸며주고 있죠. 어쨌든 영어만 봤을 때 두 단어의 덩어리, 즉 전치사구가 앞에 있는 the lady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형용사로 사용돼서 뭐 전치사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하셔도 되고, 아니면 형용사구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다음 예시는 전치사구가 부사로 사용됐을 때인데요. The clock is on the wall. 그 시계는 벽에 붙어 있다. On 전치사죠. 어디 어디에. 그리고 the wall 벽. 그러니까 그 시계는 벽에 붙어 있다니까 우리말로는 한 글자가 되었지만 영어에서는 on the wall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, 즉 전치사구가 됐기 때문에 이를 전치사구가 위치를 나타내는 부사로 사용되었다 해서 부사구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구는 주어와 서술어가 없이 다른 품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을 얘기하고요. 이 구라는 것 자체가 어느 시각에서 보는 것에 따라 이 구의 이름 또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구가 나온다면 그 본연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하시면은 좀 더 구에 대한 이해가 더 잘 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절, clause인데요. 절이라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가 포함된 하나의 문장을 의미합니다. 이 문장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표현할 수 없는 것이 이 문장 안에서는 여러 가지의 절들, 즉 주어 동사가 이어진 문장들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절이라는 것은 하나의 주어 동사, 즉 서술어가 포함된 하나의 문장을 의미한다라는 점 알아두시고요. 이 절이라는 것은 크게 주절 또는 독립절, 그리고 종속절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주절과 독립절은 거의 비슷한 개념인데 말 그대로 그냥 주체가 될 수 있는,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어와 서술어로 된 문장을 얘기합니다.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나의 문장을 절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The dog was sleeping. 그 강아지는 자는 중이었다. 이렇게 말이죠. 여기서 주어는 the dog이고 그 다음에 was sleeping, 이게 서술어이죠. 다음은 종속절인데요. 종속절은 영어로는 뭐 subordinate clause라고 해서 말 그대로 여기에서 사용되는 그 종은 주인과 종할 때 종입니다. 또는 어디에 종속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독립적으로는 그래서 사용할 수 없는 문장이며 항상 주절이 나와야 되고 그 주절에 부속된, 즉 종속된 문장을 나타냅니다. 이 종속절의 기능에 따라 명사절, 형용사절, 부사절로 나뉘는데요. 나중에 저희가 종속접속사라는 개념을 공부할 때 더 자세하게 나가겠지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아, 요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명사절에는 that 손흥민 won the golden boots is so proud 라고 했을 때 손흥민이 골든부츠상을 받았다는 것은 매우 자랑스럽다. 주어인 손흥민과 동사 won을 포함한 이 문장을 종속절이라고 하고 이 종속절이 is, 뭐뭐이다, 서술어의 주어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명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종속절의 종류 중에서 어떤 역할을 했다? 주어 역할을 했거나 아니면 목적어 역할을 하거나 보어 역할을 하면은 그거는 명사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다음은 형용사절입니다. 정말 간단하게 형용사절도요. 말 그대로 주어 동사가 포함된 문장 자체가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나중에 관계대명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우시면 좀 더 쉬울 수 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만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The man who is sitting next to me is my boyfriend. 나의 옆에 앉아있는 남성은 나의 남자친구이다. 여기 이 문장에서는 who, 주어, 그리고 동사 is sitting을 포함한 이 문장, 종속절이 앞에 있는 the man을 수식하는 형용사로 사용했기 때문에 형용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부사절인데요. 말 그대로 그냥 부가 설명된 문장을 얘기합니다. When the thief broke into the house, the dog was sleeping. 그 도둑이 집으로 침입했을 때 그 강아지는 자고 있는 중이었다. 여기서 When the thief broke into the house, 그 도둑이 집으로 침입했을 때 라는 문장에서 주어인 the thief와 그리고 서술어인 broke를 포함한 이 문장이 뭐뭐 했을 때라는 시간적으로 부가적으로 설명했기 때문에 이를 부사절이라고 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속절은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말로도 마찬가지로 그 도둑이 집으로 침입했을 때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면은 문장이 성립이 안 됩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구와 절의 개념과 그리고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우리가 품사를 공부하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영상 차근차근히 봐주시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이 해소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알아주시고 이번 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